베네수엘라 사람들은 외모를 가꾸는데 왜 관심이 많을까? 수소문 끝에 나는 까라카스에서 유명한 한 미용실을 찾았다. 이 미용실은 각종 미인대회의 입상자를 많이 배출하면서 입소문이나 평일에도 하루 종일 대기 손님이 있을 정도로 문전성시다.
Y no solo las mujeres, los hombres también. O sea, en sí el venezolano, como tal. El personal sí siempre cuida mucho su aspecto personal. Bastante. Se ha hecho como parte del día a día, pues, ¿no?
Ladies and gentlemen, the new Miss World is Miss Venezuela.
베네수엘라는 지금까지 미스 유니버스 4명, 미스 월드 5명, 그리고 미스 인터내셔널이 3명 탄생했다. 미용실 한켠엔 2007년 미스 월드 베네수엘라의 사진이 붙어있다. 이 집의 단골 고객이다. 아름다워지고자 하는 것은 인간의 본능이다. 그러나 베네수엘라의 미인대회 열풍은 사람들에게 외모 지상주의를 부추긴다. 나는 손님들 중 모델 대회에서 우승을 하고 또 다른 미인대회에 나가기 위해 준비 중인 한 여성을 만날 수 있었다. 나는 미인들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궁금하던 차여서 그녀의 초대에 기꺼이 응했다.
Bienvenidos. Aquí está el señor Johan.
때마침 남자 CF 모델을 뽑기 위한 면접이 한창이다. 까라카스에는 이러한 모델 에이전시가 20개나 된다. 이곳에선 미인대회에 나가려는 사람들을 선발해서 피부 관리에서부터 몸매 가꾸기, 심지어 전신 성형 여부까지 꼼꼼하게 체크한다.